자, 2016학년도 수능 문제였고요. 길이가 5인 저 정사각형 이렇게 있죠. 있는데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고 여기가 D인가? 맞나요?
네.
그죠? 자, 그랬을 때 지금 여기를 대각선을 그었대요. 일단 이렇게 도형부터 나오고 보면 그냥 안 읽고 패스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 근데 절대 그러면 안 돼. 우리한테는 기회거든. 기회예요, 기회. 특별히 이렇게 등비급수 형태가 그림이 반복되는 패턴은 무조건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해야 돼.
네.
선생님이 얘기했지. 뭐랑 뭐만 찾으면 돼? 공비 찾고 그 다음에 초항 찾고 이 두 개만 찾으면 된다고 했죠?
공비하죠. 추항. 네.
그래서 이거 두 개만 집중해서 우리가 찾아보려고 노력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예.
자, 그러면 일단 여기를 몇 등분 했대? 5등분 했대. 그치?
네.
그러면 5등분 했으면, 자, 5등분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나, 4개, 4개 잘라야 되죠?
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요렇게 귀엽게, 그 다음에 요렇게 여기도 귀엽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렇게 되는 거지.
예.
그러면 일단 여기 대각선의 길이가 얼마인지 알아야겠죠?
네.
한 변의 길이가 5라고 했으니까 대각선의 길이는 5루트 2가 되겠네요.
네.
그쵸?
네.
45도니까, 그치? 직각 이등변이니까. 그럼 5루트 2를 다시 5조각 낸 거지?
네.
그럼 하나당 루트 2씩이네요.
네.
그럼 이 원이랑 이 원은, 자, 지름이 루트 2니까 반지름은 2분의 루트 2가 되는 거지.
네.
그러면 파이 r 제곱 곱하기 2. 이게 지금 요 두 개의 넓이일 거예요. 지금 나 초항 구하고 있는 거야.
네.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은 어떻게 되냐면 대각선이 루트 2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1대 1대 루트 2겠지.
네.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얼마? 1이니까 1 곱하기 1은 여기가 1이 되는 거죠.
네.
그럼 요게 세 토막이 있으니까 플러스 3.
3.
그럼 이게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초항 S1, A1이라고 할게.
네.
A1이 되는 거겠죠. 자, 이제 공비를 구해야 되는데 공비는 직접 두 번째 거 구하고 나서 구하는 거 아니라고 했지.
네.
얘네들이 무조건 닮은 비를 주게 돼 있어요. 물론 어려운 문제로 넘어가게 되면 변칙적인 닮은 비를 주는데 그거는 그거고요. 진짜 첫 번째 항이랑 두 번째 항 구하기 하는 문제는 진짜 어려운 문제고 웬만한 것들은 다 닮은 비로 풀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잘랐지.
네.
그래서 여기다 그린 건가? 그게 아니죠. 지금 여기를 귀퉁이로 해서 이렇게 잘랐죠.
예.
그러니까 요거는 좀 정확하게 봐야 돼. 그러면 잘 봐봐. 우리는 뭘 비교해야 되냐면 어차피 이 안에 꽉 차게 찬 건 맞아요.
네.
지금 요 꼬치구이, 그죠?
네.
오뎅꼬치. 이 오뎅꼬치가 지금 이 정사각형 안에 꽉 찼기 때문에 첫 번째 정사각형과 두 번째 정사각형의 닮은 비를 알면 첫 번째 오뎅꼬치랑 두 번째 오뎅꼬치의 닮은 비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예.
오케이. 자, 그러면 첫 번째 그러니까 닮은 그 정사각형은 한 변이 5였지?
네.
그 다음에 여기 한번 관찰해봐. 이거 길이가 1이었죠?
예.
이거 길이가 1이죠? 그 다음에 요거 길이가 1이죠?
예. 네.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자른다고 했을 때 지금 여기가 5등분 된 거잖아.
네. 네.
맞죠? 자, 선생님 왜 5등분이에요?
예.
이걸 5등, 자, 이걸 이렇게 했는데 왜 밑에도 5등분이죠?
자, 선생님이 중학교 때 얘기했었는데 이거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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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섯 조각으로 내면 그걸 우리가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 얘네들이 다 무슨 음이 되는 거죠?
예. 닮음.
닮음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얘네들이 전부 다 닮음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도 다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예.
이해되십니까?
예.
그럼 이제 여기는 두 칸, 두 칸에 해당하는 내용이니까 한 변의 길이가 2겠죠.
예.
아하, 닮은 비는 이제 1대 5분의 2가 되는구나. 그럼 넓이비는 제곱비라고 했지?
예.
그럼 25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4가 되는 거겠죠.
네.
그러면 이거에 비해서 요게 25분의 4가 되는 거니까 이거 자체가 공비가 되겠죠.
예. 네.
그런데 여기서 공비할 때 조심해야 될 거, 뭐 조심해야 되지? 선생님이 1차적인 이 공비도 중요하지만 개수가 유지되는지 늘어나는지가 중요하다고 했었죠?
아, 예.
맞습니까?
예.
개수는 늘어납니까? 아니면은 유지됩니까?
늘어나는 중.
예, 두 배씩 두 배씩 늘어나게 돼요.
네.
첫 번째 건 항이 하나고 두 번째 건 항이 두 개고 세 번째 건 항이 네 개고 이렇게 됩니다.
예.
이것은 뭐라고 불렀냐면 개수 공비라고 불렀죠?
네.
그래서 일반 면적 공비는 25분의 4고 개수 공비는 두 개씩 두 배씩 늘어나니까 2가 되는 거예요.
이, 예.
그럼 이거 두 개를 곱하면 최종 공비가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25분의 4 곱하기 얼마? 2.
이.
이게 최종 공비가 되는 거예요.
음.
이해되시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가 등비급수 공식을 우리가 쓰게 되면 1-r 25분의 8분의 a 요거, 그쵸? 얘는 얼마니? 계산하면은 4분의 2니까 2분의 1이고
5 플러스 3이요.
3파이 3 플러스 2파이가 돼, 아, 3파이 플러스 2파이 되는 건가? 그쵸? 아, 3파이 플러스 파이죠. 아, 3 플러스 파이죠.
네. 예.
맞니 이거?
네.
지금 여기가 파이고 이게 3이니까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얘를 계산하게 되면 17분의 25, 그 다음에 파이 플러스 3, 요게 정답이 된다는 겁니다.
I 플러스.
이해되시죠?
예.